안녕하세요. 옆집언니 강혜정입니다. 저희 집에 놀러 오셔서 반가워요. 오늘은 벌레 퇴치 방향제를 만들기로 했어요. 이 방향제는 영구적으로 쓸 수 있거든요. 정말 쓰임새 있는 거니까 잘 보시고 따라해보세요. 재료 중에는 귤 껍질 말린 거 바짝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계피 말린 거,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. 부자재로는 이런 우림팩은 마트에 가면 많이 팔거든요. 여기에 멸치도 담아서 쓰시고 그러시죠? 이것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조금 예쁘게 하기 위해서 리본을 쓸 거예요. 자, 그럼 만들어 볼까요? 귤 껍질이 말르면요, 이렇게 부서지거든요. 그리고 향기도 좋아요. 그리고 벌레들은 계피 냄새도 굉장히 싫어해요. 귤 껍질 냄새도 싫어하지만 계피도 조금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위를 닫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조금 가위집을 내주세요. 들어갔다. 이렇게 해서 예쁘게 묶어주시기만 하면, 자, 하나가 완성됐어요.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? 집먼지 진드기도 싫어하고요. 좀이나 모기도 싫어하거든요. 여름에도 겨울에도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거예요. 정말 유용하죠? 자, 이제 만들 거 다 만들었으니까 우리 차 한잔 할까요? 맛있게?